지금부터 이제 칼집 다 냈으니까 도넛을 잘라볼 거예요. 선생님이 한번 잘라볼게요. 어떻게 자르냐면은 그냥 여기 위에 여기 칼집 있죠? 그리고 이게 아래에 있는 요 반대쪽에 칼집이 여기나 있잖아요. 이렇게 통과되게 자르세요. 이렇게 넣어요, 칼을. 그 다음에 이제 이 방향, 위에 이 선과 아래 선이 만나게 위에는 윗선, 그 다음에 아래는 아랫선을 따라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거든요. 지금부터 해볼게요. 또 자르느라 집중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, 동영상이. 선이 잘 안 보이죠, 그리고. 이쑤시개는 뺄게요. 이제 필요 없으니까. 네, 다 잘랐어요. 그래서 이렇게 베이글로 만든 뫼비우스 띠가 완성이 됐습니다.